미리 정확하게 선을 긋고 가지만 계차 수열이라 함은 당연히 이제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교육과정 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수업을 하는 이유는 학교에서는, 그러니까 수능에는 안 나와요, 이 문제가. 교과과정 외이기 때문에. 근데 학교에서는 학교 선생님께서 지도하시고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조금 복잡한 수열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계차 수열을 따로 이렇게 수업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칠판에 일련의 숫자를 선생님이 5개를 썼어. 1, 2, 4, 7, 11. 아마 수열 처음 할 때도 이런 수를 한번 보여준 적이 있었을 거야. 그럼 그 다음 나오는 수가 얼마일까? 이런 걸 알아가는 게 수열이잖아. 그치? 일반항에 관한 질문입니다. 자, 다음 수 얼마일까 해주나? 안 보여? 16일 것 같지, 그치? 16으로 보이니? 어떤 규칙을 지금 찾은 거지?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으로는 1을 더해줬고, 그 다음에 2가 더해졌고, 그 다음 3이 더해졌고, 그 다음 4가 더해졌고, 그러면 5가 더해질 거야 라고 예상한 거잖아. 그치? 우리가 앞에서 배운 수열에 이런 수열이 있었나? 없습니다. 자, 지금처럼 위에 있는 애가 원수열이에요. 원수열. 원래의 수열 AN. 그런데 밑에 줄, 즉 연속하는 항들의 차, 2 빼기 1은 1, 4 빼기 2는 2. 연속하는 항들의 차를 계차라고 불러. 연속한 항들의 차. 그 연속하는 항들의 차가 우리가 알고 있는 등차나 등비 수열을 이루는 걸 계차 수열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수열에 연속하는 항들의 차이값들을 추적하는 문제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 16이 나오는 이 상황을 한번 나열을 해볼게요. 첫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을 찾은 건데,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으로부터 1을 더했고요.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으로부터 2를 더했어요. 그런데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으로부터 1을 더한 거니까 거기에다가 2를 더한 식이죠. 결론은 첫 번째 항으로부터 1과 2를 더했습니다. 거야. 첫 번째 항 기준으로 가볼게요. 자, 그러면 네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으로부터 얼마를 더한 거야? 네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으로부터 1 더하기 2 더하기 3을 해서 나온 거지. 자, 다섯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으로부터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를 해서 나온 거고요. 여섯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으로부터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를 했기 때문에 16이 나온 거야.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n번째인 녀석을 찾아내자. 이게 계차 수열의 일반항. n번째를 찾아내자. 그러면 뒤에 첫 번째 항으로부터 1 더하고 첫 번째 항으로부터 1과 2를 더하고 첫 번째 항으로부터 3까지 더하고 다섯 번째 항은 4까지 더하고 여섯 번째 항은 5까지 더했네. 그치? 그럼 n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1부터 어디까지를 더하겠니? 1부터 n-1까지 더하겠다라는 거 보여? 1부터. 자, 이렇게 해서 n번째 항이 있으면요. 그 밑에 있는 수열이 요게 첫째 항, 요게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이라고 하면 그 직전 a n-1항으로부터 이렇게 넘어온 값이 바로 b의 n-1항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첫째 항으로부터 파란색 부분, 자, 이만큼을 다 더한 게 바로 n번째 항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면 지금 요 bn에 대한 애들이 등차 수열을 이룬 거죠. 그지? 자, 그러면 이만큼을 쓸 건데 이만큼이 지금 bn의 합에 n-1항까지의 합이란 말이야. 그러면 요 an을 뭐라고 쓸 수 있겠다? an은 첫째 항 더하기 시그마 bn 수열의 첫째 항부터 n-1항까지를 더해주면 되는군요. 라고 써지는 거야. 요 표현 이해되겠니? 지금 계차 수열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이유는 이 표현이 익숙해지라고 쓰는 거야, 지금. 요 녀석. 자, 그러면 아, 내가 계차 수열 이름을 알아봤으면 이 녀석에 대한 일반항을 여기다 쓱 집어넣으면 되고 그 녀석을 첫째 항부터 n-1항까지 더한 거에다가 수열의 첫째 항을 더해주면 되겠구나 라고 접근한다는 소리야. 자, 교재 나온 표현 봅니다. 계차 수열이란 수열 AN에서 이웃하는 두 항의 차, 이웃하는 두 항의 차를 지금 새로운 수열 BN이다 정도로 지금 치환했다라고 보면 돼. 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계차라고 하는데 그 계차로 이루어진 수열을 AN의 계차 수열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요 BN에 해당하는 녀석이 등차나 등비가 나올 건데, 자, 그러면 원래 수열의 n번째 항은 첫 항 더하기 계차 수열의 첫 항부터 n-1항까지의 합을 더해주면 되더라. 그래서 식으로 쓸 때는 첫째 항 더하기 sn-1에 해당하죠. 여기가 n-1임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원수열의 일반항은 원수열의 첫째 항 더하기 계차수열의 첫 항부터 n-1항까지의 합으로 구한다. 됐어? 자, 이 녀석을 연습하기 위해서 몇 개의 예제 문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에?
자, n번째 항 구하기입니다. 지금 n번째 항 구하기 문제. 자, 3, 5, 9, 15, 23. 자, 등차냐 등비냐를 먼저 살펴야 돼. 등차 2, 2 아니네. 등비 2 아니네. 자, 2 더해졌고 4 더해졌고 6 더해졌고 8 더해졌고. 자, 밑에 있는 애가 무슨 수열 만들고 있어 지금? 등차 수열 만들고 있지. 이 녀석의 일반항 뭐야? 공차가 2고 첫 항이 2인 등차 수열이니까 얘를 뭐라고 쓰면 된다? 2n이라고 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원수열의 일반항 AN은 어떻게 만든다고? AN은 첫째 항 더하기 시그마 등차 수열의 첫 항부터 어디까지의 합? n-1항까지의 합이야. n항이 아니고 하나 덜 더하는 거야. 밑에 있는 차로 만들어진 거니까. 그럼 여기 들어오는 게 일반항 등차 수열의 일반항 요렇게. 그럼 첫째 항이 얼마냐? 3이죠. 됐어? 자, 그러면 3 플러스 주어진 식 2 곱하기 시그마 k 2, 2분의 n, n-1. 자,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3이 일반항 an의 모습인 거야. 어째? 좀 감이 잡히나? 요 녀석이 이해가 되면 돼요. 자, 두 번째. 1, 3, 7, 15, 31의 일반항을 구하자. 자, 1에서 3으로 2 더해줬고요. 3에서 4로 4 더해줬고요. 8 더해줬고요. 16 더해줬어요. 자, 계차 수열이 무슨 수열을 이뤘다? 등 비수열을 이뤘다. 등비수열. 일반항 뭐야? 첫째 항 공비가 2고요. 첫 항이 2입니다. 자, 그러면 등비수열의 일반항 A, R의 n-1제곱은 2의 n제곱이 됐지. 자, 그러면 요 일반항 어떻게 구한다고? 일반항 AN은 첫째 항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1까지의 등비수열의 일반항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요 자리가 등차로 써질 거냐 등비로 써질 거냐 이것만 하면 돼. 계차의 계차까지는 설마 나오겠어? 교육과정에서 빠졌는데. 자, 그러면 1 플러스, 자, 이만큼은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이에요. 공비 2짜리니까 r-1분의 첫째 항은 1 대입한 거. 그 다음 r의 n제곱 항수 몇 개야? 항수 n-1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n-1로 써주는 거 조심하시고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요 일반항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니? 계차수열. 자, 지금 연습용 문제 두 개가 있는데요.
자, 1, 2, 5, 10. 자, 요 기축의 계차수열. 두 번째가 2, 3, 5, 9. 자, 요 계차수열. 자, 여기 이제 유제입니다. 두 개를 한번 해 보시고요. 써놓고 해 보시고, 선생님 지금 강의를 찍는 거니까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푸는 시간을 줬다라는 가정하에 그냥 쭉 이거 풀이를 찍을 거야. 일단 그냥 풀어보세요. 선생님 푸는 거 보지 말고. 떠들어도 그냥 풀어봐. 일반항을 구해보자. 이 강의만 보는 친구들은 이거 끊었다가 요거 좀 풀어보고 다시 봐야 돼. 어? 나중에라도 다시 강의를 볼 때도. 자, 일반항 AN. 첫 번째 거 더하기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 자, 그러면 계차 수열이 등차 수열 공비 2짜리 2n-1이 되죠. 그러면 일반항 AN은 첫째 항 더하기 첫 항부터 n-1항까지 일반항 2n-1 대신 2k-1. 자, 그럼 앞에 1 더해주고 시그마 2k 빼기 시그마 1. 자, 이제 나머지 정리하면 되겠지. 자, 1 더하기 2 곱하기 2분의 n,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정리하면 얼마인가? 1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플러스 1. 자, 요렇게 됐습니다. 두 번째 문제 2에서 3, 3에서 4, 5에서 9, 어? 아, 틀렸구나. 4에서 8. 자, 그러면 계차가 등비수열. 첫 항은 1, 공비가 2짜리. 자, 그러면 일반항 AN은 첫째 항 더하기 계차 수열의 첫 항부터 n-1항까지의 합. 자, 그러면 2 더하기. 이런 거 조심해야겠네요. 이런 거. 등비수열의 합인데. 자, 등비수열의 합. 여기다 정리하고 해볼까? 첫 항은 k에다 1 들어가니까 1. 공비는 2. 항수가 몇 개? 항수는 여기 째려보는 거 아니고 항수는 여기죠. 1부터 n-1. 항수가 n-1개짜리. 자, 그러면 r-1분의 첫째 항 곱하기 r의 항수 n-1제곱 마이너스 1. 2의 n-1제곱 플러스 1이 주어진 자리에 들어갈 식이에요.
자, 어떻게 풀어도 봤니? 아직? 계차 수열을 공부했으면 이 부분이 정확하게 떠올라야 돼요. 후에. 추후에. 첫째 항 더하기 계차 수열의 첫 항부터 n-1항까지의 합. 이 계차 수열을 가지고 만드는 도형 문제의 대표 문제를 한번 선생님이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수능 기출 문제인데, 자, 이게 우리가 공간의 분할이라고 이야기해요. 공간의 분할. 자, 선을 하나 그으면 공간이 두 개로 분리됐다는 뜻인 거지. 선을 두 개 그리면 공간이 네 개로 분할이 됐다는 뜻인 거야. 그러면 어느 점들, 어느 직선들끼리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게 선을 계속 추가로 그려갑니다. 그러면 선을 세 개 그리면 몇 개의 공간으로 지금 분할이 되고 있나? 네 개 그리면 몇 개의 공간으로 분할되고 있나? 이런 것을 수열로 확인을 해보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봅니다. 첫째 항. 자, 이렇게 둘로 나누니까 공간이 두 개죠. 두 번째 항은요, 이렇게 해서 네 개죠. 세 번째 항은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되죠. 자, 네 개의 직선으로 한 개, 큰 게 여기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나오는 거 보이니? 자, 무슨 수열이야? 계차 수열이죠. 2, 3, 4. 자, 그러면 직선을 10개 그렸을 때 분할되는 공간이 몇 개니? 이런 식으로 질문이 들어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계차 수열이니까 AN은 첫째 항이 2고요. 자, 다음 일반항의 첫 항부터 n-1항까지. 자, 그러면 등차 수열, 공차 1짜리 여기 들어갈 식은 k 플러스 1을 정리하면 일반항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게 이제 문제에서 주로 나오는 출제들 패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차 수열에 대한 추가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계차 수열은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데 지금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심화 문제를 풀 때 조금 빠르게 풀어주기 위한 도구로 선생님이 추가 설명을 할 겁니다. 앞으로 수열을 공부하면서. 그래서 최종적으로 계속 우리가 뒤에서 선생님이 써먹을 식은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면서 익숙해져야 되는 식이 바로 요거예요. 요 식. 그러니까 이 식이 지금 뜬금없이 나온 게 아니라 첫 항 더하기 1부터 n-1항까지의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다라고 하는 이 녀석이 뒤에서 이제 다시 한번 굉장히 중요하게 등장을 할 텐데 그걸 미리 사전 설명하기 위한 목적도 여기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계차 수열이다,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다 라는 표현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셔야 돼요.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 뭐라고?
계차 수열의 일반항. 선생님이 표현하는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 뭐라고? 그 계차 AN의 밑줄에 있는 애들이 차가 만들어내는 수열, 그걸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다. 계차 수열의 일반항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더한 거야. 계차 수열 어디까지 더해? 첫 항부터 n-1항까지. 알겠어? 자, 됐습니다.